자, 웰하요 웨이슈슈. 오늘 좀비맨이 나오기 하루 전날인데, 자, 좀비맨 나오기 전에 최대한 일단 올릴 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자, 그러면 Let's get it. 일단 제가 크게 한번 준비해 와봤습니다. 크게는 아니고 적당히 준비해왔는데, 일단 아마의 마스크 황금볼은 육성인데 아직 수왕 육성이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육성을 찍을 수 있게. 진짜 좀비맨만 있으면 완벽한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면서 육성, 수왕, 육성이다. 18,000 올라갑니다. 18,000. 와, 이러면 잠만, 아마이 마스크보다 센데? 와, 전투력이 아마이 마스크를 넘어섰습니다. 넘어서서 한 9,000 정도 더 높아요. 와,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자, 아마이 마스크 캐릭터 스킬도 올려주고요. 경지. 자, 90레벨. 이러면은 그래도 다시 따라간다. 자, 캐릭터 스킬도 충분히 이렇게 사뒀기 때문에 다 찍겠죠? 와, 녹는 거 봐. 자, 그래도 4,000 정도 차이 나요. 65만 대 65만. 와, 이제는 육성이 3명. 너무 깔끔하고요. 진짜 얘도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자, 중급 특성 가서 공격력 올려주고. 자, 59만 8천. 자, 그리고 아마이 마스크도 있거든요. 자, 아마이 마스크도 꾸준히 올려주자. 자, 그리고 특성 거의 다 와갑니다. 드디어 특성도 전체 효과 저항 3개만 올리면 돼요. 자, 하나 올렸고, 자, 두 개째. 자, 이제 다음 주면은 전체 속도 갈 것 같아요. 7까지만 찍으면은 전체 속도 열 수 있기 때문에. 오, 777이야, 소모한 특성 포인트. 오늘 운이 좋을지도? 자, 일단 별로 없긴 한데, 이제부터는 뭘 뽑아야 될까? 이 기억도 뽑아야 되는데, 자, 격투 계열 지속 데미지나 이런 거 올려줄게요. 여기 있다. 자, 바로 뽑고요. 오케이, 여기서도 무조건 전투력 오릅니다. 자, 37,000이요? 잠시만요. 이거 하나 했다고 37,000이 올라가요? 이건 좀 몰랐는데? 솔직히 말도 안 되긴 합니다. 오. 자, 일단 인형 뽑기 기계 코인을 제가 모을 수 있는 건 다 모아왔어요. 80개가 최대인데, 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못해도 본전이에요. 이번엔 잘 뜰 것 같아요. 아까 777이라는 행운의 숫자를 봤기 때문에 코인 아주 좋아. 코인은 진짜 정말 좋아요. 이건 진짜 만족한다. 30만. 이야, 돈 좋지. 골드 좋아. 뭐 여기 나올 건 없는 것 같은데 더 이상. 휘장 경험치 카드. 이야, 구린 거 다 왔다. 여기서 뭐 좋은 거 하나만. 포텐. 아, 진짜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오네. 그래도 이 코인 먹은 게 어디야. 이 정도면 좋았고요. 그리고 새로운 그 좀비맨 쿠폰 입력하면 주는 친구죠. 오케이, 초재. 초재라고 누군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엑스트라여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자, 일단은 격투 계열, 무장 계열을 제외한 전문가 훈련, 사이언스 초능력 계열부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만 올리면 일단은 340만을 찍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340만만 찍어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초능력 계열 여기까지 일단 올려가지고 340만을 찍어냈습니다. 훈련관 지금 좀 올리기 힘들다. 자, 일단 깔끔하게 340만을 찍었어요, 오늘. 와, 확실히 기억이 많이 올랐다. 자, 진짜 완벽합니다. 이 정도면 한번 싸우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좀비맨 뽑기 전 마지막 가보자. 좀 약하긴 한데, 아니, 부식은 정말 아프던데. 아니, 그래도 이길 사람이 없어, 문제는. 국무총리 이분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길 수가 없다. 하지만 나의 영롱한 육성 3마리. 속도는 굉장히 느리지만, 자, 가라. 자, 시작합니다. 쇼타임! 야, 데미지 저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구만. 아유, 비슷비슷하네요. 확실히 황금불길이라 거의 차이가 없어요, 들어가는 딜은. 뇽. 그리고 바로 아마이 마스크에 뽀. 초태악 펀치. 나도 날라간다. 초태악 펀치. 동지한테 그것도. 데미지 스퍼링 되겠지? 그렇지, 이거야. 군용 로켓 포. 아주 깔끔해. 사자왕참 날려주고요. 아이고야, 아프구만. 한 번 더 날라간다. 골든 브레이크 아웃. 좋았어. 아, 근데 상대 너무 센데 이거? 지오쿠아라시. 아, 아쉽지만 7만 차이면 저한테는 별로 차이가 없는 거라서. 아이고야, 이걸 져버렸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진짜 짧게 해봤어요. 오늘은 다음 시간에 좀비맨을 뽑기 위해서 이렇게 340만도 찍어놨고, 수왕도 육성, 거기다가 가장 세죠 전투력이. 좀비맨만 나오면 어느 정도 조합이 맞춰지기 때문에 굉장히 뿌듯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무조건 다음 시간에는 좀비맨을 뽑는 마인드로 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돌아오도록 할게요. 웨바 웨슈슈 두둥.